2ch괴담 주술. 아이카는 왕따를 당하던 끝에 학교를 옮겼다. 어서 친구들을 잔뜩 사귀어서 같이 놀고 집에도 데려오렴. 어머니는 아이카를 배웅하며 말했다. 하지만 새 학교 아이들은 묘하게 쌀쌀맞아 좀채 말 걸어주지 않는다. 그뿐 아니라 아이카의 물건들이 도난당하거나 아무 말 없이 침묵만이 지속되는 전화가 몇 번이고 집으로 걸려온다. 아이카는 또다시 왕따를 당한 것이라 여기고 괴로워했지만 어머니에게 걱정을 끼칠까봐 차마 말할 수가 없었다. 그리고 그러던 어느 날 아이카는 책상과 의자에 기분 나쁜 문양들이 잔뜩 새겨져 있는 것을 발견했다. 마치 저주에 주술을 걸기 위한 것 같아. 그렇게까지 미움을 사고 있었다는 것에 충격을 받은 아이카는 끝내 손목을 그어 자살을 선택했다. 아이카의 장례식장 날, 장례식장에 나타난 반 친구들은 아이카 왜 자살 같은 걸 한 거야? 라며 통곡을 했다. 어머니는 그 모습을 보고 억장이 무너져 쏘아붙였다.
너희가 아이카를 괴롭혀 자살하도록 몰아넣은 거잖아! 그 아이 일기장에 전부 써있어!
하지만 반 친구들은 영문 모르겠다는 얼굴이었다. 그들의 속마음은 완전히 반대였던 것이다. 반 친구들은 다들 아이카가 귀여워서 친하게 지내고 싶어했다. 하지만 다들 다가갈 계기를 찾지 못해 우물쭈물 대다가 결과적으로 아이카를 경시하는 꼴이 되어버린 것이었다. 물건을 훔치거나 아무 말 없는 전화를 걸었던 것도 아이카를 동경하는 마음에서 나온 것이었다. 책상과 의자에 새겼던 문양도 저주의 주술이 아닌 우정의 주술이었다. 아이들을 돌려보내고 혼자 남아 어머니는 아이카의 영정을 향해 말 건넸다.
엄마 말이야, 옛날에 친구한테 우정의 주술이라고 속이고 저주의 주술을 가르쳐준 적이 있었어. 왜냐하면 그 아이의 남자친구를 뺏고 싶었으니까. 그게 너희 아버지였단다.
엄마는 지금 그때 지은 죄 때문에 벌받는 거구나. 장례식장에서 돌아오는 길, 반 아이들은 이야기를 나눈다.
저기 아이카가 오해했던 게 당연한 건지도 몰라. 그 우정의 주술 나중에 찾아보니까 진짜 저수의 주술이었어.
말도 안 돼! 그 주술을 처음 알려준 게 누구였었지?
아마 분명 선생님이었을걸.
아이들과 나란히 걷고 있는 여교사가 싸늘한 미소를 띄우며 말했다. 그래, 옛날 친구한테 배웠던 우정의 주술이란다.